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천일문 기본 Basic. 자, 영작 레벨 2 21번에서 30번의 질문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1번부터인데 우리가 지금 이형식 SVI SC SC 자리에는 보어, 주격보어라고 해서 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가 옵니다. 자, 이런 문장을 공부하고 있는데 요 이형식 동사는 이제 be동사 같은 경우 뭐 이다 되다가 이형식이죠. 자, 여기 보면 명령문은 어떻습니까? 명령문은 맨 앞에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지금 and 등위접사. 자, 등위접사는 단어, 단어, 구구, 절절을 연결하는데 명령문 하나, 명령문 두 개를 연결하고 있어요. 명령문 앞에 주어 you가 빠진 겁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are가 아니라 be동사, 동사 원형을 쓰는 겁니다. 동사 원형, 알겠죠? 그래서 너 자신이 되라. 너 자신이 되라. 주어와 같은 겁니다. 그죠? just는 뭐야? 그저라고 했는데 단지라는 원래 부사죠. 그래서 그저라고 표현한 거고요. 아, 너 자신이 되어라. 그죠? 자, 그리고 and 되어라. 그리고 너의 가치관에 충실해라 그랬는데 가치관에 보이죠? 전치사. 영어는 전명, 그죠? 자, 국어는 명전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true가 여러분 형용사로 사실이란 뜻이 있고 성실한, 충실한이란 뜻이 있어요. 알겠죠? 충실한. 그래서 너의 가치관에 충실해라. 이렇게 SC 자리에 형용사가 왔습니다. 알겠죠? 여기서 stay가 머물다, 체류하다 하면 1형식이고요. 어떤 상태가 되다 하면 2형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이형식 동사들을 우리가 피자에서 잠깐 좀 봐볼게요. 여러분, 이게 이제 여기가 피자 28강인데 이형식 동사들인데 이형식 동사 대신에 모두 be동사로 대신할 수 있다. 그래도 의미가 통한다 그랬죠. be동사를 넣어도 됩니다. 뭐뭐 이다 되다로. 그 다음에 이형식 된 동사들 대표적인 동사들인데 뭐뭐이다라는 뜻이 가장 많다. 자, 여러분 이런 것들은 뭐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좀 이따 보겠지만 오감 동사, 감각 동사라고 하는 거죠. 그죠? seem 뭐뭐처럼 보이다. 근데 이거 봐보세요. 어떤 상태가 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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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 되다가 제일 많죠. 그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영어에서 이런 거예요. 주어 동사 나오고 형용사가 딱 나와 있다. 그러면 무조건 같은 거예요. 형용사는 주어랑 같은 거잖아요. 그죠? 보어 자리, SC 자리. 그죠? 오케이. 자, 22번 보겠습니다. 22번. 자, 여기서 get, 오, 계속 나오네요. 자, get이 1형식일 때 오다 가다, 2형식 이다 되다, 그죠? 3, 4 주다 얻다 사다, 5형식 시키다. 그러나 사역동사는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긴 걸 콜론이라고 하고, 이렇게 생긴 거를 세미콜론이라고 하죠. 요 세미콜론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세미콜론이. 세미콜론이요. 그냥 요거 대신에 뭐 그리고 그러나 그래서 이런 정도를 넣어서 그냥 해석하는 거야. 알겠죠? You don't get. 어허, 보세요. 여기 형용사 나왔죠? 형용사 보어 자리, 그죠? 너가 더 나이가 들었다. 근데 뭐야? 되다니까 너는 당신 나이가 더 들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비교급입니다. old에다가 당신 나이가 더 든 것이 아니다.
자, 뭐 그러나 정도일까요? 그러나 you get better. 넌 나이가 더 든 게 아니라 여기 good의 비교급이죠. Good, 좋은, 더 좋아진 거야. 되다. 역시 이형 동사입니다. 알겠죠? 자, 23번입니다. Proper, 적절한, nutrition, 영양분, 영양, 그 다음 and 병렬 구조되면서 S2. Relax 하면 동사가 되죠. 그죠? Relax, relaxation 하면 명사가 됩니다. 휴식이 됩니다. 영양분과 휴식이, 그죠? 적절한 영양분 휴식이 복수 명사 주어 자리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S 안 붙었죠. 복수 동사 썼습니다. Seem인데 여러분 seem, seemed, seemed가 되는 겁니다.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동사죠. 뭐뭐처럼 보인다. 그죠? See, saw, seen. 이것과 이거는 달라요. 알겠어? Seem, see, saw, seen. 알겠죠? 보다의 과거분사이고 이거는 그래서 주격보어 이 형용사 나오네. equal 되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 for 많이 나오죠. 위에서가 아니라 에게라는 뜻입니다. 학생에게 말이죠. 자, 그 다음 24번 보겠습니다. Children. 자, 여러분 단수는 child 하면 아이를 한 명을 나타내는 거. child, children 하면 복수죠. Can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썼습니다. Feel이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느끼다 하면 외로움을 느낀다. 이게 외로움이라는 명사거든요. Lonely 이렇게 되면 형용사가 되고 y를 i로 고치 nes 붙으면 명사형 어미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 타 목이 이건 외로움을 느낀다 타동사 목적어예요. 그런데 여기 형용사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형식 동사로서 이형식 문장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아이는 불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전명, 새로운 환경, environment, 환경. 자, 전치사 뒤에 명사 쓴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칠판 지우고 이 secure가 SE가 이 apart 떨어져 있다는 뜻이고요. cure가 이제 care 걱정, 근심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걱정이 떨어져 있다는 거. 이 어원이 이런 어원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걱정이 떨어져 있는 건 이거 뭐 안전한 거고요. 그다음 보장하다는 뜻이 됩니다. 자, 동사로 확보하다란 뭐를 내 것으로 가져온다, 확보한다는 뜻이 돼, 그죠? 뭐, 그 재료를 확보한다, 뭐 이런 의미죠. 그다음 안전한이라는 형용사가 되는 거죠. 안전한인데 여기 in이 붙으면서 이게 not의 의미니까 자, 형용사 불안정한이 되는 겁니다. 아이들은 불안정하고 느낀다. 주격 보어자리 형용사. 자, 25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this는 여기서는 뭐야? 이 medicine 약을 꾸미고 있죠. 지시 형용사입니다. 단수니까 this고요. 만약에 medicine이 약 복수다 그러면 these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These. 자, cough 기침 약입니다. For kid 아이들을 위한 전명, 아이들을 위한 기침약은 이 기침약은 taste. 이 taste가 뭐야? 맛을 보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맛을 봤다, 음식을 맛을 봤다. 그래서 이 시식하다라는 뜻인데 시식하다, 시식하다. 타동사 목적어. 얘는 뭐뭐를 맛보다는 뜻입니다. 맛이 나다가 아니에요. 얘는 자동사로 맛이 나다입니다. 전명, 전명. 자, like 뭐뭐 같은, 뭐뭐처럼이라는 뜻이고요. 전명은 형용사 아니면 부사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뭐야? 형용사 구로서 SC 자리에 온 겁니다. 뭐뭐 같은, 뭐뭐 같은 전명, 이 전체가 형용사라는 얘기입니다. 얘가 형용사인 것처럼 얘 덩어리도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It is good. SC 자리에 형용사 이렇게 오거든요. 얘는 전명이 형용사고 얘는 good이 형용사고, 알겠죠? 같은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love 명사죠. 명사. 근데 명사 뒤에 ly가 붙으면 뭐야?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반지는, 역시 지시형용사의 this는 이 반지는 look 뭐뭐처럼 보인다. 보다가 아닙니다. 뭐뭐처럼입니다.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With my other ring. 자, 함께 전명, 다른 반지들과 함께 이 반지는 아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look이란 단어는 원래 보다란 뜻과 뭐뭐처럼 보이다가 있는데 얘도 자동사고 얘도 자동사예요. 근데 차이점은 뭐뭐를 보다 하면서 타동사 아니에요? 아니야, 자동사야. 그래서 목적어를 못 쓰니까 목적어를 쓰려고 목적어를 쓸 때는 전치사를 쓰는 거예요. at을. 그래서 look at이 뭐뭐를 보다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얘 주격보 자리 형용사 왔고요. 자, 오감동사라는 거 좀 전에 봤지만 look, smell, 뭐뭐처럼 보이다, 무슨 냄새가 나다, 뭐뭐처럼 들리다, 무슨 느낌이 나다, 무슨 맛이 나다. 알겠죠? 이 형식 동사에 사용되는 겁니다. 27번. 이 음악은 사운드 뭐뭐처럼입니다. 어허, 매우는 부사고요. loud가 시끄러운 형용사입니다. 어우, 아주 시끄러운 것처럼 들려요. So, 얘가 뭡니까? 등위 접속사죠. 그래서라는 뜻입니다. 자, 등위 접속사는 뭐야? 이 so라는 건요, 이렇게 절절을 연결합니다. 이렇게 절절을. 자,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는 얘기인데 have를 갖다 과거로 썼으면 뭐야? 과거에 뭐뭐 해야만 했다는 얘기죠. 뭐라고? 뭐뭐 해야만 했다. 우리는 뭐뭐 해야만 했다? 소리쳐야만 했습니다. To 전명 each other가 서로고요. To 전명 서로에게 정도가 되겠네요. 서로라고 했는데 서로 뭐 에게 정도가 빠졌다고 보면 되겠네요. 서로에게 큰 소리로 소리쳐야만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28번 보겠습니다. 내 꿈이요 왔습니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형용사 있죠? 형용사, 품사 형용사죠. 형용사는 우리 스스로 해야 돼요. 형용사는 첫 번째 뭐 합니까? 명사를 수식하고요. 그 다음에 C자리, C자리는 SC, OC가 있는데 이런 자리에 올 수 있다. 명사 수식, SC, OC. 그러면 이 true라는 형용사는 뭐겠어요? 뭐 명사 수식해요? 뭐 명사 앞에 없잖아. 그죠? 아, 뭐야? SC 자리라는 얘기죠. 주어 이퀄 된 자리. 그죠? 아, 그래서 사실이, 진실이 실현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come이 이 형식 동사일 땐 오다가 아니라 뭐뭇이 되다라는 뜻입니다. 자, 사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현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현됐다. After all 하면 결국에는 이란 부사 표현입니다. 전명 꼭 외우세요. 자, 여러분 이건 뭐야? 이렇게 마침표 찍으면 그는 왔다. 이건 몇 형식? 1형식이에요. 왔다는. 여기 왔다가 아닙니다. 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 29번의 대빵 주어, 주절의 주어 뭐죠?
그쵸? 얘입니다. Dairy, dairy, 유제품에 우유로 만든 이런 얘기죠. 유제품, 상품, go bad. 오호, go가 가다가 아니에요. bad가 형용사죠. 형용사가 나왔다는 얘기 뭐야? 역시 SC 자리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go가 뭐야? 가다가 아니라 되다라는 뜻입니다. 되다, 되다. 그래서 음식이 상하다 할 때 go bad라고 합니다. 자, 유제품이 쉽게 부사, 쉽게 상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앞에 전명 부사 왔네요. 그죠? 전치사 뒤에 명사 썼고요. weather, 날씨를 꾸며주는 형용사 썼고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왔네요. Extreme는 형용사로 극단적인 형용사지만 ly가 붙어서 매우 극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매우 더운 날씨에는, 그죠? 자, 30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이네요. Turn하면 돌다 뭐 이렇게 있지만 여기서는 형용사가 왔어요. 창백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럼 뭐야? 역시 이형 동사로 뭐뭐가 되다는 뜻이 어떤 상태가 되다. 그녀는 창백하게 됐습니다. Sight 하면 시각, 보기, 견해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이번엔 전명, 전명, 피해 뭐야? 보기에서 이게 뭐야? 말이 이상하죠. 그래서 이 전체를 뭐라고 그래요? 뭐뭐를 보고서 이렇게 합니다. 뭐뭐를 보고서 알겠죠? 피를 보고서 정도 이해됐습니까? 창백해졌다. 수고 많았습니다.